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누나의 후광으로 오나라의 정권을 주무른 하식입니다. 하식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하식은 선화의 첩 하희의 동생입니다. 이백육십사 년 손유 사후 황제에 즉위한 손호가 하희를 황태후로 높이면서 득세했습니다. 이후 삼군독, 우저도독을 지냈으며 이백칠십구 년 사도로 승진하며 정권을 좌지우지했습니다. 이백팔십 년 진나라가 오나라 정벌군을 일으켰을 때 손호가 방책을 물었지만 대답하지 않았고 끝내 멸망하자 진나라에 항복했습니다.